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페냐 루비아는 벌써 여름의 끝, 가을의 초입이 느껴집니다. 오래된 붉은 기와에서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납니다. 미리암도 추억의 한순간을 사진으로 남깁니다. 스페인의 시골 마을을 여행하다 보면 항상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다들 어디에 있는 것일까? 다들 어디로 가버린 것일까? 산촌 마을에서 산딸기가 까맣게 익어갑니다. 인적이 드문 마을에서 언제나 여행객을 반기는 것은 고양이와 멍멍이입니다.
온다 온다. 너무 새끼. 응? 올라 올라 올라. 딱 한 가지 살아서 남은 거야. 이 자두나무는 굉장히 오래된 건데 가지 하나만 살아남았어.
자두와 배, 키위와 호도가 여물어갑니다. 누군가는 이 깊은 산골의 보금자리를 정했습니다. 수영장에 떠있는 오리, 아득히 멀리 높은 산을 바라봅니다. 중세시절 순례객들은 이 길을 지나 리바나까지 성지순례를 떠났습니다. 리바나의 성당에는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처형당할 때 묶였던 나무 십자가의 조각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오래전 사람들은 그 나무 십자가를 보기 위해 발렌시아에서 리에바나까지 성지 순례를 떠났습니다. 스페인에는 두 개의 성지순례 까미노가 존재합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산티아고 까미노와 까미노 레바니에고, 레바니에고 순례길입니다.
길, 길이 있나 모르겠네. 길이? 음.
깊은 계곡, 아무도 찾을 것 같지 않은 조용한 마을에서 여전히 사람들은 꽃을 가꾸고 집을 예쁘게 꾸며갑니다. 미리암의 발길은 다음 행선지 시세라로 향합니다. 이천이 년 칸타브리아주에서 가장 모범적인 마을로 선정된 마을입니다. 미리암은 먼저 마을 입구의 전망대로 향합니다. 북쪽에서 남쪽을 향해 수십 킬로미터에 걸쳐 깊은 협곡이 생겼습니다. 주변에는 근 이천 미터에 달하는 준봉들이 협곡을 에워쌉니다.
저거 좀 봐, 저 동굴 좀.
중세 시절부터 사람들은 이 길을 걸었습니다. 까미노 레바니에고, 리에바나 순례길입니다. 지금 스페인 전역이 폭염으로 끓고 있지만 시세라는 여전히 시원하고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사람들은 더위를 피해 이곳에서 여름을 보냅니다.
<laughs>
경치 좋은 언덕에 똑같은 집을 두 채 나란히 지었습니다. 루빈과 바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아니면 형제들이 멋지게 짓고 잘 관리된 집에서는 행복이 느껴집니다. 희미하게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시골 아낙네들의 모습 혹은 순례객들의 모습.
Recordar el pasado para entender el presente. 과거를 기억해야 현재를
과거를 기억하는 것은 현재를 이해하기 위함이다. 멋진 명언입니다. 알베르게 성지 순례에 나선 사람들은 이곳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스도 Pureza, 순결한 예수. 순례객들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겠다는 결의를 다집니다.
Muy bonito. Pues venga.
Recordar el pasado para entender el presente. 과거를 기억해야 오늘을 이해합니다. 한 발 한 발 내딛는 발걸음이 차곡차곡 과거로 흘러갑니다. 먼 훗날 돌아보게 될 과거의 시간이 지금 쌓여갑니다.